자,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품에 손상이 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. 이건 또 어떤 제품일까요? 오, 네, 카톤 제품이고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오, 300개. 야, 이 제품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팔아보려고요. 50개. 종류별로 다 샀거든요. 그 다음에 150개. 그 다음에 300개. 두 개. 이거 빨리 보는군요, 여기. 300개, 3개. 그 다음에 30개. 그 다음에 몇 개죠? 600개. 어휴, 아주 그냥 업소용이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렇게 케이스에 딱 들어가 있네요. 포장 상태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그쵸. 완전히 밀봉되어 있고, 이걸 딱 뜯으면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하나씩 꺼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, 요거는 뭐 음식점이라든가 이런 요식업 하는 데랑 또는 요거를 자주 쓰는 그 분들한테 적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저희가 그 나이가 많이 이제 늘어났잖아요. 연장 수명이. 그래서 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왔어요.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아무래도 이제 이에 대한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그때 정말 필요한 게 이 치간 칫솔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제품 정말 뭐 포장 상태나 이런 것들이 괜찮고, 그 다음에 원산지 표시 잘 되어 있고, 이건 여기에다 그냥 브랜드 하나만 찍어서 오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아주 괜찮네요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치간 칫솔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